크리스마스 시즌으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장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판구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에르메스 아시죠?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렘 설렘 두구두구. 그 뒤에 보시면 완전 선물 포장까지 고급스러워요. 두구두구. 어머, 꽉 걸렸네. 요즘 유행인데고 해서 짜잔! 박스도 진짜 고급스럽죠? 이게 기본 주황색이 아니라 지금 이거 홀리데이 그렇게 나와서 H 있고 여기 보시면 에르메스라고 있고 여기도. 이제 열어볼까요? 여기 옆에도 이렇게 있어요. 박스도 거의 작품 같죠? 이제 작은 언니, 희지 언니가 열어줄 거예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예. 짜잔. 이렇게 향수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요즘 핫하다고 해서 희지 언니가 추천해줘서 저는 고민도 없이 샀습니다. 원래 이렇게 단품으로 살까 하다가 선물 세트가 있다고 해가지고 선물 세트로 샀어요. 단품이랑 선물 세트 생각하시면 그냥 선물 세트로 사시는 게 이렇게 패키지도 있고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미니어처랑 같이 있어요. 이거 십이 점 오 밀리리터, 이건 백 밀리리터. 에르메스 홀리데이 세트로 나와서 구매했습니다. 짜잔. 이거는 여행용이라서 엄청 작아요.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집에 두고 조금씩 뿌리는 거. 이거 향이 유명하대요.
너무 좋아.
H 이십사. 이게 남성용 향수로 십오 년 만에 나온 거예요.
응. 십오 년 만에 에르메스에서 출시한.
광주에는 에르메스 향수를 살 수 있는 곳도 없고 했는데 제주공항에 갔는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네, 제주공항에서 꼭 사세요.
진짜 꼭 득템하실 듯.
꼭, 꼭. 예쁘죠? 제가 선물하려고 샀습니다. 저도 아직 안 사본 에르메스인데 한국 거 먼저 사버렸네요. 패키지 지금 딱 연말 느낌 나고 이렇게 선물 세트로 사야 이렇게 쇼핑백이랑 박스가 있대요. 이렇게 섬세함이 뚜껑에도 에르메스라고 적혀 있어요. 심지어 작은 거에도. 이래서 다들 에르메스 하나봐요.